꺼졌는데?
뭐야?
나 켰는데.
뭐하냐 김
나 일부러 주한이 얘기 나오니까 끈 거잖아.
아 그랬어?
뭐라는
와 센스 미쳤다.
센스 미쳤다.
야 카메라맨 뭐야 이거?
야 우리 카메라 편집 감독 미쳤다.
아 너무 멋있어.
말해야 돼, 아니.
역시 도, 도균이야. 자, I'm sorry다. 유감스럽다. Peach allergy, 복숭아 알러지가 있어. 복숭아 알러지 있는 사람.
여기에 키위 알러지 있어요.
맞다, 저번에 말했잖아. 오, 키위를 못 먹다 얘.
전 저는 저 응가 알러지 있어요.
그래?
그건 아무도 안 먹어.
응가 쌀 때마다 간지러워.
어, 지훈이 응가 알러지?
아 씨.
자, 그럼 봐봐, 이거 봐봐. 자연 어떻게 써야 돼? I wish 쓰고 현재를 과거로 바꿔야 돼. 근데 뭐야? not이 있어? 없으면 추가.
없어요. 추가.
그 뭐야? Didn't have.
Didn't.
Have a peach allergy.
Peach.
Allergy.
알러지.
와 발음 좋아.
봤어 지훈아, 아 지훈아 현재를 과거로 바꾸고 not이 없으니까 not을 추가했다고. 알겠어?
네.
not이 그러면 여기 밑에 봐봐 지훈아.
저, 저 낫이 있으니까 낫이 있으니까 낫을 낫을 없애야죠.
과거인데 나, not이 있으니까 not을 없애.
I answered.
없애고. 근데 과거니까 과거 완료 써야 돼.
이거 과거였네.
Had PP answered.
Had PP.
됐어. 그 다음에 강도윤 뭐 하고 있어? 빨 쓰고 있어 강도윤 선수?
이제 이게 현재 not이 있어요.
이거 봐봐 현재형인데 not이 있어.
그럼 과거.
그러면 현재는 과거로 바꾸고 not을 빼야 돼.
그러면 이게 뭐지?
She was a swimmer.
Were.
어, 이게 뭐지 같은 사람은 <laughs> She was a swimmer 준서야 잘했어. 무조건 be동사 were 쓰기로 했잖아 준서야 알겠지?
네.
자 봐봐 현재 완료네.
Not이 없어요.
not이 없지만 never는 있어.
Never.
네벌.
Never이 not이요.
그래요?
그렇지.
지훈이가 좋아하는 never not.
그럼 뭐야? 빼야 되는데 현재 완료니까 뭐야?
You are so
타미는 그 유명한 배우를 절대 결코 만나본 적 없다.
아이 아이.
그러면 현재 완료면 우리가 과거 취급을 하는 게 국룰이요.
과거.
민혁아. 그러면 과거 완료를 써야 돼. Had PP. 근데 not이 있었어. 그럼 빼. 어, not을 빼. Had met.
Had met.
That famous actor.
음, 음,
알겠지? 중요한 거 오늘도 여기서 뭐라고 내가 현재 완료는 과거다.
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니까 과거 완료 써서 도윤 알겠어? 거의 다 끝났다. 도윤아 휴식 시간이 곧 주어질 거야. 이 D만 끝나면 돼.
할 수 있다.
자, 내가 안 할 수 있다.
나 할 수 있다.
사사.
사사! 샤샤!
어.
어.
사건 발생. 자, 자 D 1번. 내가 자전거 탈 줄 안다면 좋을 텐데, 좋을 텐데는 뭐 쓰기로 했어, 도윤아?
좋을 텐데.
Had PP.
What?
Wish.
Wish.
왜시?
음, People 그
I wish I could ride a bike야. 강도현 빨리 적으세요.
이.
내가 자전거 탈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자전거 못 타는 애도 있어?
저요.
어?
저
성훈이 못 타요.
진짜?
저는 진짜 못하죠.
다리가 길어가지고 안 돼요.
충격이야. 아니 왜 자전거 못 타?
아니 저 엄마가 위험하다고 안, 안 가르쳐줘요.
아니 류현이도 못 타요.
그렇구나.
저, 저, 저 예전에 두 손 떼고 막 운전하면서 다녔어요.
그래?
저
지훈이 막
어.
민혁이한테 배웠어요.
계단 타고
딱 그럼
그때 그
다녔어요.
자전거.
시절, 야, 기억난다, 기억나.
어.
오 라이더 각 나오노.
아, 기억난다.
그래 성훈이 아무튼 충격적이네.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위험한 게 아니야 자전거가.
오, 기억난다.
다른 애들 자전거 안 타거든.
아니 저 타고 싶어 했어요.
아이, 진짜, 씨.
그래? 성훈이 physical에 못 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민혁이가 타고 있어요.
저 민혁이 거를 연습하고 있어요.
너가?
민혁이 혼자, 민혁이 밀리하다 트럭에 갖다 박았어요.
에?
예, 맨날 자빠져요.
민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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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지그재그 다니다가 넘어졌는데
민영아 왜 이렇게 위험하게 타?
예, 핸들 꺾여서 넘어졌대요.
맞아요. 근데 1분간 누워 있었어요. 영재쌤이에요, 영재쌤.
형제쌤? 카카 뭐 옥체 보존하십시오 카카. 지하 67층에서 올라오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허벅지.
어, 자, 그다음 봐봐. 말한다, 자윤아, 말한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일단 말한다니까 현재형의 오준석 he knows를 써야 돼.
말한다. Speak. Knows.
아, 마, 맞아, 맞아.
No.
미안해, 미안해. Speaks, speaks 미안해. Knows, knows, speaks 미안해. 자, 말한다, speaks. 하고 바로 뭐 써야 돼? As if를 써야 돼, 오준석.
As if.
그 다음에 뭘? 그가 모든 문제 알고 있어. As if he knew.
The answers.
뭘 알고 있어? 그지? The answer. 됐어. 그는 말한다. 마치 그가 모든 문제에 대한 답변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한다. 그 다음에 좋았을 텐데. 그러면 김민영 봐봐. 았을 텐데면 과거야.
wish.
그리고 wish긴 해. 근데 wish인데 가정법 과거니까 과거 완료를 써야 돼. 알겠어?
아.
해석이 과거면 과거 완료를 쓰기로 했다고. 알겠어? 해석이 현재면 과거를 쓰고 암기해야 돼 도균아.
네.
해석이 현재면 과거. 해석이 과거면 과거.
현재 아 과거 완료.
그렇지 완료. I wish I had PP. Had brought. 끝났다. 이제 마지막이야 강도요. 자 이것만 하면 칠 수 있어. 자.
할 수 있어.
그 도둑은 마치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던 것처럼 행동한다. 시제가 뭐야 김자연 행동한다. 현재야.
Had.
과거 써야 돼요.
과거 써야 돼. 일단 행동한다 act가 있네. Act 쓰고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if 쓰고 그 다음 뭐 써야 돼? 도둑은 남자니까 he야.
전 도,
He. 과거 써. 안 왔던 것처럼 안 왔던 것처럼 안 왔던 것처럼 과거 완료 써야 돼. Had stolen. 어 근데 not 있네. Had hadn't stolen.
Hadn't stolen.
됐어. Hadn't stolen. 다 적었어 강도요. 컷.
지훈!